종이컵으로 오트밀 두 컵에 계란 두 개, 소금 약간, 베이킹소다는 반 스푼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. 사과 잘게 썰어주세요. 바나나 으깨줍니다. 사과, 바나나, 건포도, 계피가루 약간 넣습니다. 치즈도 같이 섞어줍니다. 재료를 이제 넣어가지고 골고루 펴가지고 납작하게 해줍니다. 뚜껑 닫아 약불에서 오 분 익혀주세요. 한번 뒤집어서 반대편은 삼 분만 익혀주면 완전히 다 익습니다. 양쪽 면이. 설탕, 밀가루 하나 없이도 바나나, 사과, 또 건포도까지 들어있어서 아주 달콤하면서 감칠맛이 나고 맛있습니다. 식사로도 좋고 간식으로도 아주 좋아요.